지난 이야기 꾸꾸까까배 크리에이터 시골 운동회에 참가한 크리에이터들은 세 팀으로 나눠져
동동이 팀, 꾸꾸까까 팀, 한국인 제인 팀인데 제이가 없습니다.
임실 치즈 테마파크에서 무사히 촬영을 마치고 시골 바베큐 팜파티를 하러 이동. 곱돌로 제작한 초대형 불판에 고기도 굽고 소세지, 토마토, 애호박 된장찌개까지 끓일 거예요. 사실 이 초대형 불판은 크리에이터들이 온다고 해서 꾸꾸까까와 스텝 2명이 하나하나 돌을 날라 쌓아 올려 만들었는데 땅이 평평하게 되어 있지 않아서 두 번이나 무너뜨리고 다시 쌓으면서 참고 초려 끝에 완성된 불판입니다.
이거는 생방송이 아니죠.
이거는 녹화예요.
녹화죠.
네.
안녕하세요. 여기서 불 피우고 이거 봤어요? 불판 완전 커요. 저희가 만든 거. 크리에이터들이 모여가지고 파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동동이 우리 미보 담당 동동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와주고 계시는, 예, 아, 순서 너무 오케이, 계속 다시.
아, 반갑습니다.
예.
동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늘 요리 담당해주시는 놀먹살님. 와, 스타일 자체가 완전 요리사, 셰프.
그러니까 완전 딱 봐도 약간
에드워드.
에드워드 뭐시기요?
그 뭐냐, 흑백 요리사.
아, 그래요?
그런 거 하신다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넘겨야겠다. 스 분장하시는 리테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마전씨 찾으세요, 이마전씨.
아, 노래 해줘야지.
불러줘야지, 불러줘야지.
같이 찍어줘요.
자, 둘, 셋, 넷. 그래, 한국인 맞아. 모든 가사 모르고, 그거만. 예, 오케이, 그거만 알면 한국인이야. 자, 다음, 강하사님.
안녕.
경화님 보고 계십니다.
아! 원포핑!
원포핑, 안녕하세요.
햄개인데.
뽀뽀해주세요. 와! 저희 배우 민영님. 안녕하세요. 내일 저희 담력 테스트 할 때 아주 큰 역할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귀신 역할.
네, 다들 기대해주세요. 다음, 저희 레옹님. 안녕하세요, 레옹님입니다. 바쁘신데 와주셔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옆에 블루베리님. 그래, 이렇게 조용한 사람들끼리 묶여가지고 해야 돼. <laughs> 그래야 잠깐 쉬어가고, 또 효빈님이십니다. 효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이루비.
와, 부끄러워.
저는 일상 브이로그 유튜버입니다.
먹방 유튜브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저 일상이에요.
<laughs> 오케이, 일상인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먹는 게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완전 먹방인데 완전.
한국인 제이입니다. 이제 제 채널은 포켓몬을 많이 다루고 있지만 본캐는 마술사, 부캐는 포켓몬 크리에이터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포켓몬 트레이너가 맞은 게 여기 머리 보시면은 포켓몬이 달려 있어요.
네. 트레이너가 포켓몬 크리에이터.
<laughs> 아, 트레이너. 아니, 여기 달려있으면 다 뭔가 트레이너예요.
조미료.
그런다니까 다들.
네.
아,
역시.
시골에서는 이 버섯을 이렇게 구워 먹는 거야.
뭔데?
저렇게.
우와, 뭐야? 이거 거의 그거 아니야? 원시시대 사람이 이거 막 깎는 거. 와. 삼겹살!
삼겹살!
고기, 고기, 고기! 담력 체험 어떡하지? 무서운데? 갑자기 나 무섭네?
짠! 맛있겠죠?
먹으세요.
소세지 먹을래?
하나 주세요.
그러면 3개 5,000원 해줄게.
아, 3개 5,000원. 와. 주세요. 와. 아, 택배로 보내드려야겠다.
별풍으로 싸주셔야죠. 정말. 아, 소세지도 있고.
와,
우리 비건이신 분들 요거 토마토 드시면 되고요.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있습니다. 소세지.
토마토!
소세지.
3개
삼겹살
언니 이쁘게 내가 하나 더 줄게. 아유, 나. 떠와. 알았어요, 언니. 오빠 소세지. 소세지 무슨 색?
아니 여기 장사 잘한다면서.
분홍색. 아, 분홍색 이거 진짜 너무 인기가 많은데.
고기 부족해요. 더 줘요.
아, 가격을 올려야 되려나 봐. 이야.
저 토마토 많이 넣어주세요.
우리 비건 손님이 또 오셨어. 특별히 아주
와, 여기 장사 잘한다. 진짜.
여기 외모지상주의가 있네.
그러니까 이쁘니까 많이 주네.
예쁜 사람들 좋아해요. 예쁘고 잘생긴 사람.
사장님이 약간 외모지상주의가
아, 맞습니다.
소세지 좀 주세요.
아, 소세지요? 얼마 생각하고 오셨어요?
5,000원.
아, 무슨 5,000원 갖고 소세지를 먹으러 와!
혹시 숟가락 본 사람?
근데 더 들고 와야 돼.
숟가락 하나 3만 원이요.
안녕하세요.
아, 소세지가 아직, 아까 그 오빠네?
네, 너무 맛있어서 또 왔어요.
그렇구나.
완전 맛있지?
아, 오늘 이거 다 팔겠는데요?
아우, 소세지 여러분도 한 명당 89,930원씩 내시면 돼요.
우리 셰프님. 네?
네?
네, 카카오페이로 해주세요. 카카오페이 가능.
전체.
가자. 아, 드세요, 빨리.
자, 드세요.
빨리.
자, 먹방 하나씩 갈게요.
아, 팔 떨어져요, 팔 떨어져요. 아, 어떡해.
제 팔 아닌데.
어. 시골에서는 그냥 아무거나 때려 넣어도 맛있어.
맞아. 그리고 이게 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
아니 그냥
그렇게 많이 넣는다고?
아니야, 많이 안 들어가.
진짜?
그래.
짜요!
아니, 짜 미원이
짜요 나올 것 같은데? 짜요!
대충 해도 손맛, 아, 이 손맛.
물어보시네요.
고기 더 드실 분, 더. 세 접시 있어, 세 접시. 세 접시? 세 접시면 돼요? 더 구울까? 목살리 구워가지고 포함해서 여기. 세 접시면 되겠네, 그러면.
와. 이거 뭘로 만든 거예요? 떡케이크래요. 이것도? 아니, 이건 이제 앙금.
그리고 이거 먹는 건데.
노래 엄청 크게. 신발 신어, 신발 신어.
와, 타이밍 좋았다.
약간 자, 이거 머리가 노래 불러, 노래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포켓몬 삼촌 생일 축하합니다.
포켓몬 삼촌 생일 축하해요.
근데 이거 꽃 먹는 거.
뭘 또? 꽃이 뭐가 또 뭐가 문제예요?
자, 감사합니다.
와, 케이크 너무 이뻐.
생일 이제 무뎌질 만한 나이지.
네, 전 생일이 싫어요. <laughs> 저는 4월 31일 날 태어났으면 좋겠어요. 4년에 한 번씩 왔으면 좋겠어요.
자, 노래 한번 다시 부를까요?
자, 생일 축하 노래 부를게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실 원래 소원은 원래 생각으로 하라는 걸 하지만 제가 소원할 수 있는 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소원은 사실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이 쉬운 건 아닌데 제일 큰 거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계속 크리에이터를 할 수 있는 거 계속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카메라 들으신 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고 크리에이터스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up and down, 그러니까 위아래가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같이 했습니다. 놀목사님!
파이팅!
그 당신은 남한테 퍼주지 마. 알았어요? <laughs> 나 사랑하는 거 알죠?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재밌는 게 내 생일날 형이 내 생일 파티 해줬어. 이 사람들 모인 자리에서 이태원에서 제가 열대 명 불러가지고.
참고로 죄송하지만 그때 전 제 돈 한 푼도 쓰지 않고요. LG U 플러스에 돈을 썼다는 거. 네.
와우.
저는 이왕이면 남의 돈으로 생색내기 <laughs> 그 전문입니다. 네. 어떤 거 먹고 싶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여기 가서 어떤 꽃 먹고 싶은 거야? 꽃 먹고 싶으면
한번 먹어볼게요. 꽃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이따 담아드릴까요?
네. 대박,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거 설탕이에요, 설탕, 설탕.
우와. 어떻게 만들었지?
맛있어요?
귀에 꽂아주세요. 귀에.
이거라도.
우와, 뭐야 이거? 더듬핑. 더듬핑 진짜. 더듬핑.
같이 잘라요?
고기 먹을 거예요? 고기?
네, 고기 먹어요.
나방이다. 계속 나방이 여기.
이렇게 꽂아드리면 될까요? 이렇게 꽂아드리면 될까요?
아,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꽂아드리면. 자, 우리 삼촌 같이. 아까 삼촌 사진 찍자고 했잖아요. 카메라 어디 있어? 핸드폰 갖고 와야지.
치즈.
야, 여기 보고.
뭐야? 와, 이거는 진짜 옛날인데.
당했징.
자, 여기 장미. 자, 이거 한번 먹어보면. 꽃 설탕 맞지?
제가 다 먹어야 되는
네, 살려요.
고마워. 옷 안 될게, 옷 안 될게. 너 너무 좋아하는구나 이거
옮겨주세요.
아, 네.
뭡니까 이거? 콧구멍 막으라고요?
모르세요? 원래 와인 할 때는 원래 코 네.
냄새가
콧구멍 막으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로 갖다가?
아니에요. 저게 붙어 있으면 떼드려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받고 아니 반대쪽 반대로 아니요.
콧구멍이 들어가려나?
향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산도가 괜찮은 향 원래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
혹시 이거 무슨 와인인가요?
레드 와인입니다.
아니 뭐 써있을 거 아니에요?
레드 와인입니다.
아니, 써있을 거 아니에요?
19세 미만 청소년 판매 금지 와인입니다. 다른 맥주 남아있는 와인 아직 그 섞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알겠어요.
세 잔.
오케이. 무주가 머루가 유명한데 마을마다 재배하는 머루들의 종류가 다르고 맛이 다 달라요. 지금 먹는 거는 샤또 무주 프리미엄 스위트입니다. 자, 무슨 맛인지 한번 짠!
너무 궁금해요.
자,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는 종이컵으로 와인을 마시고 있다는 것을 <laughs> 기억해 주시고.
진짜 네, 감사합니다.
달달해요. 확실히 뭔가 포도, 한국 포도 맛.
저는 단 거 좋아하거든요. 취향 저격이에요.
우리의 23번째 편지 중 별을 보듯이고요. 23기 안수림님께서 쓰신 겁니다. 별, 별, 별이 보인다. 까만 밤 환한 별, 그보다 환한 너. 별을 보듯 너를 본다. 달빛보다, 아니 햇빛보다 환한 너. 별, 별, 별을 보듯 너를 본다.
나 진짜 별 보이거든.
아, 진짜요? 별 보여드려요?
어. 뭐 울컥했어 지금. 대박.
한대 보여드려요.
다이너마이트. 내 코는 다이너마이트. 불꽃 같은 먼지가 코에 붙으면 파직파직 깊은 곳에서 신호가 오다가 쾅! 재채기가 터지고 타버리는 집중력과 남겨진 콧물, 독고마리, 한방약, 나잘 스프레이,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는 내 코는 다이너마이트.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비염 있으신가 보다.
이거는 안 감동스러우신 거예요? <laughs>
비염은 없어.
이거.
제 흰색인데요? 제 흰색인데요? 제 흰색인데요?
머리 배치 빨간색인데요?
네? 포켓몬인데요? 포켓몬.
아, 그래요?
포켓몬인데 빨간색인데요?
들었어요? 잇몸이 빨간색인데요?
건강하시다. 3대 복을 또 타고나셨다.
새벽에 스물에게 주 21기 하예린 작.
술 먹지도 않았는데. 제가 밥을 두 공기를 넘게 먹어가지고.
그림자가 드리워진 길을 하염없이 걷다가 저 멀리 어스름이 붉은 빛이 보일 때 비로소 떳떳하게 고개를 들고 최초의 다짐을 새긴다. 타오를 듯 붉은 저 태양에 내 서명을 남기고 걷히지 않은 안개에 각인을 새긴다. 브라보!
양 어깨에 짐을 한가득 얹은 채 외로이 걸어가는 그대여, 하늘에 떠있는 하얀 구름 그 속으로 찬찬히 먹히어 자유에 허덕이길 바라봅니다.